인간의 삶과 함께한 물줄기 강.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다양한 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과 함께 흐르는 삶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강이 떠오르나요?
하동에 있는 섬진강 강 길이 정말 이뻐요. 강길이 정말 이쁘고 또 깊지도 않고.
양수리, 두물머리, 남한강하고 북한강이 이렇게 서로 마주치는 곳이니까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상당히 그 의미 깊은 곳이거든요.
소금강이죠. <laughs> 강 걷지만 넓고 푸른 산이 있고.
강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보고 감상하는 강에서 체험하고 즐기는 강으로. 지역의 특색까지 살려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는 물길. 삶의 터전을 넘어 시대에 맞는 가장 편안한 휴식처. 오늘은 강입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선배님 질문이 있는데요.
<laughs> 지금 왜 이렇게 칠래 또. 예.
태백에서 유년 시절을 보내셨잖아요.
예. 아이, 또 질문합시죠. 태백에 관한 건 뭐 제가 또.
태백은 한강하고 이제 우리나라 주요 강의 발원지잖아요.
응. 발원지죠, 발원지. 예.
맞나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강원도의 강을 모두 합치면 길이가 얼마나 될까요?
예. 응. 그거 진짜 엄청 길다? <laughs> 그거 어떻게 알아, 내가. 아니, 아니, 나한테 맞는 수준의 질문을 해야죠. 아니, 그럼 내가 피디한테 내가 문제 낼게. 락 역사상 그 삼 대 기타리스트가 누구예요? 모르잖아. 에릭 클랩튼, 지미 페이지, 잭 백. 아이.
삼 대 락커는
예? 국내에는 김종서 들어가야지. <laughs> 어, 어, 몇 킬로예요?
저도 모르니까 물어본 건데.
<laughs> 그 방송, 방송이 엉망진창이다, 이거 진짜. <laughs>
강원도 강의 본류와 지류를 모두 합치면 그 길이는 무려 삼천육백오 킬로미터. 한반도 남북 길이의 세 배가 넘는 거리죠.
그 정도면은 우리나라에서 약간 미얀마까지 거리 정도 되겠네. 야, 역시 그 강원도 하는 산도 산이지만 물의 고장이네. 오, 역시 그,
그래서 긴 강 중에도 가장 아름답고 칭송받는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응, 어. 강원도를 대표하는 게 또 물이고 강이지만 그 중에서도 아름다운 강. 아, 이거 기대됩니다. 저를 따라 가십시다. Rock and roll!
한시의 한 구절이 저절로 떠오를 것 같은 오늘의 이야기.
서둘러 강원도의 대표 강마을을 찾아 떠나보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원주시 지정면의 남쪽에 위치한 간현리 마을. 옷깃을 여미는 찬바람과 함께 가을 추수도 마무리가 돼가는 농촌 마을 원주 간현리. 과연 간현리는 어떤 곳일까요? 마을 어르신들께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참 서로가 의리가 좋고, 그전에는 참 이 길도 공부고 그렇게 안 되는데 지금은 이 길도를 잘 닦아놓고 교통난도 좋고.
소금산에 가보면 그 자연이 얼마나 화려해요. 좋잖아요.
여기 특히 여기 고구마가 맛있어요. 좋은 고구마.
공기 좋고 인심 좋고 고구마 맛있게 드시러 오시고 놀러 오세요.
간현으로 오세요.
아니 먼저 네, 나 자꾸 가, 카메라 대니까 말이 안 나와. 중단돼 버려요. <laughs>
주민들을 만나니 더욱 궁금해지는 마을이네요. 그런데 아직도 수확을 하지 못한 밭이 있습니다. 뿌리째 뽑는 이 작물은 뭘까요? 고소함이 가득한 콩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시작을 해봅니다.
아, 이거 뭐야? 네. 저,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아우, 이렇게 귀한 분이 여기까지 와주셔서 참 영광입니다. 아유.
아유, 저를 아세요?
아유, 그러면 아주 열렬한 팬입니다. 제가 아주. 예.
국민 가수입니다. 연예인이요.
계속 비가 오다가 아주 역사적인 순간이요.
네. 제가 요즘 행운을 날씨 매니저는 날씨 제가 간 곳은 비가 안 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이 콩밭에 계시니까 콩밭내는 아낙네야가 아니고 콩밭내는 아버지야. 아, 이거네요.
자, 맞아. <laughs> 오케이.
콩이 이렇게 좀 생각보다 작네요.
이게 수확이 많아요. 이게 자로도 많이 달려가지고 예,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달려서 이게 더 소득이 많아요.
다산의 상징이네, 다산의.
이게 두부를 하면은 아주 콩이 차지고 아.
두부.
두부가 차지고 맛있어 아주.
콩이 그렇게 좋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네. <laughs> 양반 무슨 다 먹어보라 그래. 이거 생콩 먹는 거 아니야. 익혀서 먹는 거지. 그렇다고 여기다 불 피우면 소방법 위반이에요. 날로 먹으려고 그래, 인생을.
<laughs>
자, 익혀 먹는 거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우리, 아, 이거 사실 안 되는 건데, 어릴 때는 약간 그, 약간 미덕 같은 게 있었어요. 이렇게 소리 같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막.
아, 우리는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옛날에 클 때.
예.
그 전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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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한, 한 단 갖다 놓고 이거 해서 불에 놓고 이걸 집어넣으면 다 타고 콩 꼬타리만 남아요.
예. 예. 예.
그럼 그걸 여기다 비벼가지고 이렇게 먹다 보면 여기 다 시까먹게. <laughs> 그래.
추억과 풍요의 상징이 된 콩. 마음만은 넉넉함을 잃지 않았던 그 시절 산촌을 느끼는 시간.
와, 흙이 무겁네.
간현리를 좀 더 깊이 알아볼까요? 그런데 갑자기 어르신 한 분이 안 보입니다. 뭔가를 들고 오셨는데요.
아, 김종석 가수님 오신다 그래서 나도 이거 색소폰을 한번 불어볼까 하고 내가 가져왔어요.
어? 색소폰이에요?
예.
슈퍼스타 간현. <laughs>
단단히 준비를 하신 듯 심상치 않은 분위기입니다.
예, 조용필의 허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꿈이었다고. 아.
콩밭매는 아낙네를 했으면 좋을 걸 그랬잖아.
간현리의 뮤지션 인정합니다.
오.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 가수 앞에서 하려니까 <laughs>
뒷부분으로 갈수록 아, 힘이 넘치세요.
와인바 못지않은 분위기였어요.
간현리가 이게 보니까 좀 약간 아담하고 좀 그런 마을인 것 같아요.
농경사회에서는 어떤 의미에서 조금 그래도 경작지가 많아야 되는데 여기 꼴짝이니까 다른 지역보다 좀 경작지가 적은 편이야.
네. 아, 그러니까 협소하다는 얘기죠.
농가.
그러니까 조금 조그맣게 이렇게 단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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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농지도 적고 뭐 생활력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강변에 그 모래 자갈 이거 채취해서 그걸 또 판매해서 거기 막노동해서 저 먹고 살고 옛날엔 다 그랬어요.
네. 골재 같은 거. 아, 그러니까, 아, 많이 나왔나요, 여기?
그런 골재 채취해가지고 많이 나왔죠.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여기. 여 간현 모래 하면 전국적으로 알아주는 모래였어요.
어.
여기. 시멘트 배합하기 아주 적당하고 그래서 여기 모래하고 자갈은 알아줬어요. 옛날에.
아, 그래서 우리나라 그 건축에 일조를 했다.
건축에 아주 이거 이바지했죠. 그렇죠. 예.
어허.
모래사장이 넓게 펼쳐졌던 칠십 년대 간현리의 모습입니다. 척박한 땅을 일구다 산업화의 숨은 현장이 돼 숨가쁘게 살아온 마을. 그렇다면 간현리 지명은 어떻게 유래됐을까요?
옛날에는 이 지역을 뭐라고 불렀어요?
여기를 옛날에는 간제라고 그랬다고. 간제. 여기 월송리로 가고 월송리에서 이제 횡성으로 가고 이제 그렇게 길이 연결이 되는데 여기가 아주 중요한 그 고갯길이었어.
간제?
그런데 그 고개가 무슨 고개냐면 숫돌 고개야. 숫돌.
거기에 숫돌을 갈 수 있는 돌이 거기 많이 있었어요. 그 돌을 주워다 낫을 갈았다고 옛날에. 그래서 거기 숫돌고개 거기가.
칼을 갈던 돌이 많아 숫돌고개라 불렸고 갈다라는 의미 간제가 된 것이죠. 하지만 뜻은 전혀 다릅니다.
그 숫돌고개 있는 고, 골짜기가 간골인데 그걸 한자로는 또 큰 대자를 써서 대곡으로 쓴 곳이 있어요. 그러면 간이라고 하는 것이 크다는 뜻으로 갔다는 얘기인데 그때 간은 옛날 칸, 징기스 칸 할 때 그 칸이 한하고 같은 계열이거든요. 그렇게 아마 해석을 해서 그러니까 큰 으뜸, 높은 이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고개 현자죠. 한자로 제를, 제, 치, 고개를 한자로 쓰면 이제 고개 현자를 쓰거든요. 그다음에 거기에 또 우리말 고개를 또 한 치를 붙여서 또 간현치라는 이름도 있고, 간제, 간현, 간현치, 숫돌고개 그게 다 같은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큰 고개를 뜻하는 간현. 그런데 간현 일 위는 따로 작두골, 작동마을로 불립니다. 간제를 넘어 아담하게 자리한 작동마을. 이곳은 굳이 왜 작동마을이라고 불렀을까요? 바로 이분, 우리나라에 고구마를 들여온 조엄 선생 때문인데요. 이곳에 살던 조엄 선생과 그 후손 칠 대가 판서를 역임하면서 벼슬을 뜻하는 작동마을로 불린 겁니다. 하지만 간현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 구십이 킬로미터의 때묻지 않은 아름다운 섬강이죠.
아, 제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강을 찾아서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아, 그렇겠죠.
아, 여기 딱 본 순간 여기다 싶었어요.
아이고.
아, 여기 정말 아름답네요.
바로, 바로 잘 봤네.
옛날에도 여기 이렇게 아름다웠어요?
아, 옛날부터 이거 아름다우니까 정초 선생이 시차를 댕기다가 산천이 수려하니까 시를 읊은 게 지금 관동별곡이야.
예. 네.
뭐 치, 아, 치약은 어디면요, 섬강은 여기로다.
오! 예. 관동별곡이 나온 곡.
아, 그렇지.
학창시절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관동별곡. 관동별곡은 송강 선생이 강원도 관찰사로 부임하고 지은 작품인데요. 가장 유명한 대목이 섬강이죠. 송강 선생이 칭송했던 그 섬강입니다. 사백 년이 훌쩍 넘었지만 아름다운 풍광은 세월을 잊은 듯하죠.
지금도 자연환경이 가장 잘 보존된 물길 중 하나로 꼽히는 섬강. 하지만 모래 준설이 끝날 때쯤 섬강을 둘러싼 풍경은 또 한 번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가난해서 그런지 몰라도 해수욕이라는 건 몰랐어. 청량리에서 타고선 오면은 여기가 강수욕 하던 데라고. 그러니까 텐트 치고 와서 여름이면 피서 하던 데야 여기가.
그 정도로. 아니, 그러면 외지의 사람들이 몰려서 왔나요?
어, 그럼 객차가 오면은 전부 그땐 돈이 없으니까 그 몇 분 되지 않는 기차표 끊을 것도 없으니까 그냥 학생들 어른 할 거 없이 무임승차 해가지고선 와가지고선 저 간현역에서 <laughs> 차가 서면 그냥 그 뚝방 밑으로 그냥 뛰어가는 것만 또 역수들이 그거 붙다 그렇게 할 정도로 여기 사람이 많이 왔고, 그 다음에는 여기가 그 대학생 애들 엠티 장소로 다 유명했어.
위험한데. 아하.
청량리에서 여기 간현역 모르면 간첩이요.
<laughs> 네.
여기는 물도 좋고 산도 좋고 그 전부 그게 맞으니까 여긴 도시락 까먹을 수 있는 데라고. 그렇게 좋은데요.
아하. 도시락 까먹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군요.
<laughs>
천구백칠십칠 년 섬강 간현유원지의 모습입니다. 지금과는 많이 다른 풍경이죠. 이미 칠십 년대부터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았던 섬강. 그렇다면 섬강이란 지명의 유래는 어떻게 될까요?
한수를 돌아드니 섬강이 어디매뇨. 호호, 치약은 여기로다. 송강 정철 선생은 섬강과 어우러진 간현의 풍경에 취해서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감탄을 금치 못했던 그 작품이 바로 관동별곡이지요. 그런데 정철 선생이 섬강에 반하기 훨씬 이전에 이미 이 풍광에 흠뻑 빠졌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놀랍게도 후삼국 시대에 원주 지역에서 세력을 떨치던 양길 장군이었죠. 어느 고요한 밤 양길은 군사를 이끌고 취병산을 넘고 있었습니다. 산 정상에 다다르자 양길과 군사들은 잠시 쉬어가게 되었지요. 그때 취병산 아래에서 흘러가는 강을 보게 됩니다. 환한 달빛이 강물을 비췄고 강물은 산을 품은 채 부드럽게 흘러가고 있었지요. 양길은 이 모습에 반하게 됩니다.
오호, 그림처럼 아름답구나. 저 아름다운 강을 뭐라고 부를까? 달이 흐르는 강, 오, 월천이구나. 그 이후로 이 강은 월천으로 불렀다고 전해지는데 섬강의 이름은 정말 월천이었던 것일까요? 섬강의 이름에 얽힌 이야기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또 시간이 흐른 후 토정 비결로 잘 알려진 토정 이지함 선생이 전국 명소를 찾아다니던 중 간현을 발견하고 이곳을 즐겨 찾게 됩니다. 이지함 선생은 기암절벽에 있던 바위를 보고 병풍을 펼친 듯 넓다고 해서 병암이라는 글자를 새기게 되죠. 그리곤 병풍 바위에 올라앉은 바위의 모양이 마치 두꺼비 형상과 닮았다고 해서 두꺼비 섬자를 써서 섬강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오고 가는 이들로 하여금 탄성이 절로 터져나올 수밖에 없었던 섬강. 과연 섬강의 유래에 얽힌 이야기들은 진실인 것일까요?
대동방여 전도입니다. 섬강이 기록돼 있습니다. 두꺼비 바위를 뜻하는 섬암강으로 표시한 지도도 있습니다. 원주목 지도엔 아예 두꺼비 바위, 섬암으로만 표시돼 있습니다. 과연 섬강은 어디에서 유래가 됐을까요? 정말 강변에 자리한 두꺼비 모양의 바위에서 지명이 탄생한 걸까요?
달월자에 내천자. 그런데 양길은 그야말로 일자무식입니다. 일자무식이기 때문에 그걸 월천으로 불렀을 리는 없고, 뭐 우리말로 뭘 했을 것인데, 그러니까 달래 또는 달강 정도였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죠. 달이라고 하는 것은 높다 또는 산을 뜻하는 고구려어거든요. 달래는 무슨 뜻이냐면은 깊은 산골을 흘러가는 강 정도의 뜻이죠. 그것을 한자로 적으니까 월천이 나오고, 달이 그러면 이제 월이 되는데, 그러면 섬은 또 어디서 나왔는가? 우리는 달에 그 개수나무가 있고 토끼가 방아를 찢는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거기에 두꺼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섬이라고 하는 것이 달 섬자도 되고 두꺼비 섬자도 되거든요. 월천, 원래 적고 그 달을 다시 두꺼비가 있는 그 달로 봐서 섬강이라는 이름이 나왔다.
그럼 섬강이란 지명은 언제부터 쓰였을까요? 세종실록 지리지입니다. 문헌상 섬강이란 지명이 처음 등장합니다. 두꺼비 바위를 지칭했다는 토정 이지함 선생보다 백여 년 앞섭니다. 높은 산과 계곡을 흐르는 강이란 뜻의 섬강.
지명에 대한 다양한 유래가 전해지듯 섬강 곳곳엔 재밌고 풍부한 이야기가 함께 흐르고 있습니다.
아, 이 강을 아름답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가 주변 환경인 것 같아요. 아, 그 중에서도 아버지 저거는 진짜 저 바위는 대단해요. 저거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저게 오형제 바위라고 한다고.
예.
오형제 바위.
오형제!
예.
오!
그러니까 지금 첫째 바위, 둘째 바위, 셋째 바위, 넷째 바위, 다섯째 바위, 봉우리가 거의 비슷한 게 있는데 이게 일봉, 이봉, 삼봉, 사봉에서 오형제 바위라고 해요.
바위. 아.
<laughs>
아, 그 아주 사이좋은 형제 바위네요.
예, 예. 그래서.
이 중 일형제봉 아래엔 독특한 것이 있는데요.
요 밑에 보면은 철교 밑에 문현동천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예. 문현동천.
예.
오.
선비들이 그 거기서 모여서 그 시도 쓰고.
시도 쓰고.
예.
어, 좋다. 시와 풍류를 즐기던.
그렇죠, 네.
아, 그 지금 같으면 곧 색소폰을 딱 불었겠네.
<laughs> 지금 같으면 색소폰.
물 위에 떠 있는.
떠 있는 황혼의 종이배. 이거 했을 겁니다, 이거.
섬강엔 오형제 바위 외에도 다양한 바위가 있는데요. 오형제 바위 건너편 바위가 병풍처럼 펼쳐져 있다고 해서 병암. 그리고 또 하나의 독특한 바위가 있습니다.
중다래미 바위라는 게 있어.
또 있어.
예, 중이 까꿀로 매달린 형상으로 다 돼 있는데 선녀들이 목욕재계를 하고 산신령을 만나러 가려고 그러는데 짓궂은 중이 와서 자꾸 몰래 훔쳐보고 옷을 감추고 그래가지고 산신령이 요술을 부려가지고 중을 까꿀로 매달아 놨어요.
네.
그래서 그게 중다래미 바위라는 전설이 <laughs> 있어요.
그리고 떠나는 원님에게 백성들이 시원하게 불만을 소리쳤다는 욕바위. 이외에도 잘 알려지지 않은 전설도 있지요.
조선 인조 때 일어난 이괄의 난, 반란을 일으킨 이괄이 패하자 그의 가족과 친족까지 연좌돼 삼 대를 멸족하라는 명이 내려졌습니다. 이괄과 관련된 자들은 모두 처형해라. 이괄의 장모인 횡성조씨 부인 또한 사위의 죄를 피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죠. 조씨 부인과 일행은 배를 타고 원주로 도피했고 이곳 간현리에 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고 뒤따라오는 관군들의 기세에 조씨 부인은 바람 앞에 촛불처럼 위태로운 운명에 처하게 되고, 그때 어딘가를 발견한 조씨 부인과 일행, 그곳을 향해 다급히 노를 저었습니다. 얼마 후 조씨 부인의 일행이 탄 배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유, 도대체 배가 어디로 사라졌단 말이야? 흔적이 없는 걸 보니 파손돼서 떠내려간 것 같은데요. 관군들은 다시 열심히 주위를 둘러봤지만 배는 보이지 않았고, 그렇게 배가 파손된 것이라고 여기며 돌아갔습니다. 사실 조씨 부인과 일행은 높은 바위굴 안에 숨어 있었는데 굴 안이 워낙 넓어서 배를 숨길 수 있었던 덕분에 관군들의 추적을 무사히 따돌렸던 것이지요. 아휴, 이제 살았구나. 기적처럼 살아남게 된 조씨 부인. 어쩌면 이곳에 정착하고 살라는 하늘의 계시로 받아들였던 걸까요? 그 후 조씨 부인과 일행은 원주에서 살게 되었고, 조씨 부인이 숨었던 이 바위를 은둔하다는 뜻과 부인의 성씨인 조씨를 붙여 은조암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오형제 바위 중 이형제 바위 아래 조씨 부인 일행이 숨어 있었다는 은조암이 있습니다. 지금은 강물에 잠겨 옛 모습을 볼 수 없는 은조암. 일부에선 은주암으로도 불리고 있죠. 오랜 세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그 이야기를 전하며 흘러온 섬강. 이렇게 강이 전하는 삶의 이야기는 곧 강의 역사기도 합니다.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이 한 군데 더 있어요.
아니, 다 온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네, 뒤에 차 보이세요?
어, 어, 차 있네. 차로 가는 거야?
네.
가자. <laughs> 아, 걷는 것만 아니면 됐지 뭐. <laughs>
섬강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곳이 어딘지 달려가 봅니다.
산성, 산성 없습니까? 산성? 산성 갑시다.
이 차로?
내 차로 가면 산성도 가지 내가.
이렇게 이십여 분 차를 타고 가파르게 올라가다 보니 그림처럼 펼쳐진 소금산 출렁다리. 이천십팔 년 개통한 간현의 새로운 명소입니다.
우와, 대박.
높이 백 미터, 길이 이백 미터. 지난해 초까지 국내 최장 길이였던 출렁다리.
와, 아, 조금씩 온다. <laughs>
개통 일 년 만에 무려 이백만 명이 다녀갔다는데요. 분명 그 이유가 있습니다.
투영됐다 그러잖아, 왜. 산 그림자가 강으로 딱 투영된 모습이, 와, 이쁘네. 굉장히 이뻐요. 굉장히 이쁘고, 강이 전체로 보이니까 훨씬 더 입체적이고, 어우.
<laughs> 선배님, 근데 말씀하는 거랑 표정이. <laughs>
아, 달라요? 표정은 달라요?
네.
떨, 나 떨고 있니?
네.
<laughs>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섬강을 제대로 즐기고 제대로 돋보이게 하기 위한 또 한 번의 대대적인 변신이 준비되고 있지요.
향후 저희 케이블카 설치와 함께 출렁다리를 건너시고 저희 삼백육십삼 미터 잔도와 육백사십육 미터 데크 산책로를 건너시면 저희 백오십 미터의 높이에 있는 전망대에서 간현 관광지와 인근 지역을 다 같이 관람할 수 있는 전망대가 이어지고요. 관람 이후 출렁다리의 형격인 사백사 미터 울렁다리를 건너시게 되겠습니다. 이백 미터 에스컬레이터, 산악 에스컬레이터를 타시고 내려오시면 그 나오라쇼 음악 분수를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해가 지면 또 다른 모습으로 변신하는 섬강. 시월 일일 개장을 한 간현관광지의 야간 코스 나오라쇼입니다. 간현의 밤을 즐기기 위한 콘텐츠죠. 최고 육십 미터까지 올라가는 음악 분수 역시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전국 최고의 관광지를 꿈꾸는 원주 간현. 이렇게 시대에 발맞춘 또 하나의 이야기가 섬강에 더해지고 있습니다.
강을 끼고 항상 그 마을이 그리고 산업이 발전했고 문화가 발전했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강 주변은 항상 뭔가 이렇게 풍성한, 그러니까 강은 어떻게 보면은 젖줄 같은 의미잖아요. 어떤 하나의 큰 그 생명수의 의미를 갖고 있지 않나.
단 한 번도 멈춤 없이 쉼 없이 달려온 강마을. 원주 간현이었습니다.
간현의 케니지.
몸도 좀 흔들면서.
예, 약간 좀 율동 같은 거 없나요?